둘, 셋, 넷. 아시겠죠? 예? 아, 준비됐나요? 자, 준비됐어. 가자. 자, 여러분, 사랑해요. 가자. 먹구름이 몰려온다고 한숨은 왜 쉬나. 언제 그랬냐 듯이 햇살이 비치는데 한입 두입 꽃이 진다고 울산은 외친다. 때가 되면 다시 또 피겠네. 그저 마음을 버리자 미련을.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갯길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 보세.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갯길 고달퍼도 신명나게 넘어가 보세. 박수! 먹구름이 몰려온다고 한숨은 왜 쉬나. 언제 그랬냐 듯이 햇살이 비치는데 한입 두입 꽃이 진다고 울산 외친다. 때가 되면 다시 또 피겠네. 그저 마음을 버리자 미련을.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갯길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 보세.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갯길 고달퍼도 신명나게 넘어가 보세. 넘어가 보세.
저기요, 거기 우리 선생님, 거기 메들리가 뭐 남았어요? 찔레꽃 있는 거 있어요. 찔레꽃. 우리 어머니가 계시니까 찔레꽃하고 그거 주세요. 아쉬움이 좀 남아야 나중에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아쉬움을 좀 갖고 있어야 아, 이하승 가수 궁금하고 찾아보고 합니다. 아셨죠? 제가 공연 중에 러닝타임이 오늘 가장 길었습니다. 진심으로 러닝타임이 가장 길었습니다. 저는 제가 마음이 여러분들과 통했기 때문에 저 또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마음 절대 변치 마시고요. 항상 여러분들 친구 주위 분들한테 항상 잘하세요. 아셨죠? 그래요. 그래야 우리가 행복합니다. 아셨죠? 자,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박수 함성! <laughs> 멋져 멋져! 사우 화이팅! 가자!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일어나! 아씨! 누나 나한테 너무 적극적인 거 아니야? 어? 엄마 딸, 아니 딸이 보고 있어. 아사! 엄마 술 많이 먹었다 야. 오셔봤다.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찔레꽃 붉게 피는 남청나는 고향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조각상가 서럽습니다. 자지는 자지거리 이래 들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자, 여자에서 가자. 자, 오늘밤 화이팅! 자, 매기밤 화이팅! 자, 여기 어디야? 강원도 메밀청년 화이팅! 자, 우리 66에 36 화이팅! 자, 머금고 양기 화이팅! 여기 스님이 직접 기도해 만드신 작품입니다. 화이팅! 보스 탕수 화이팅! 달달 파이팅 화이팅해서 화이팅! 자, 전가수 오여사 전가수 화이팅! 자, 사범 화이팅! 자, 다같이 별꼴시장 화이팅! 내 스스로 내 나름을 달래어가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다 참아야 한마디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자, 손 박수. 떨고 넘는 박달재 전등사 박달재는 떨고 넘는 은인이다. 늘어나 저버리다 그 위에 젖는 그려 왕건이 집을 짓는 고갯마다 급이 많아 으라서 소리쳐서 이 가슴 터지도록. 아이고야, 아이고. 부엉이 우는 산골, 부엉이 우는 산골 나를 두고 가는 니마 돌아올 기약이나 서방님께 빌고 갔소. 도토리 묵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진다.
반짝거리는 그날 한 달째 큰 복이야. 감사합니다. 누가 저 소개시켜줄 사람도 없고 인사시켜줄 사람도 없어서 제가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제 이름이 뭐라고요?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 이하승 절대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오늘을 위해 꼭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셨죠? 뭘 해주셔야 된다고요? 공유! 공유해주세요. 네? 가야죠. 예? 자, 제가 사실 저희 어머님이 올해 이제 79 되셨어요. 79 되셨고 저희 아버님은 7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어머님이 이렇게 홀로 사시는데 저를 참 많이 따라다니십니다. 제 공연장마다 따라다니면서 항상 자식 잘 되라고 다리도 성취하고 항상 따라다니면서 응원해 주십니다. 제가 그래서 다른 건 다 저버리겠는데 우리 어머님 말은 저버리지 못하겠네요. 제가 그래서 우리 사북에 사는 우리 예쁜 어머니를 위해서 제 <laughs> 고마워요, 어머니. 네네. 그래요. 이하승 저기 보약 같은 친구라고 있어요. 네네. 오늘 탈탈 털리네, 탈탈 털. 그거 하나 하고, 왜? 어? 아유, 감사합니다. 돈을 주시면서. 아유, 너무 멋있습니다. 아유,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언니, 이거 하고 갈게. 이제 이거 하고 갈게. 어. 자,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어머니한테 박수. 건강하시라고 박수. 내 어머니 같고 내 아버지 같습니다. 어른들 공경하세요. 아셨죠? 꼭 그렇게 해주세요. 가자!
아유마 좋고 아침에 눈을 뜨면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부한다고 생기지 않는 우리들 사랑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가 고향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고향 같은 여러분. 박수! 어머니 좋아? 기분 좋아요? 기분 좋아요? 어머니 건강하셔야 돼요. 사랑합니다. 아이야 뛰지 마라 배꽃이나 가슴 시린 보리고백이 주님 대작동물 한 가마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저는 먼 뒤에 그리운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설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요. 불빛 깜깜을려 슬픈 걱정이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자, 우리 엄마들, 누나들 이 노래 꺼버릴까? 자, 박수! 자, 자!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별꼴야 시장 금자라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던 딩동댕 별꼴 야시장 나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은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돌아가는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다시 골목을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금자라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던 딩동댕 그 노래방 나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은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사북시장 별꼴야시장 별꼴야시장 대박 나세요.
자, <coughs> 어머니 됐죠 이제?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함께해서 정말 행복했고 즐거웠습니다. 저 이하승 절대 잊지 마시고, 그리고 우리 복희씨, 가수 복희씨도 절대 잊지 마세요. 아셨죠? 네, 저 지금까지 이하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장시간 우리 사북 별꼴 야시장님에서 1시간 거의 반가량을 노래를 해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복희 가수님, 이하승 가수님께 큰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사북 우리 주민들도 잊지 않고요. 얼마든지 또 뵐 수 있는 그런 시간 가지면서.